와우. 재밌었어요? 야, 진짜 저 지금 방금 저 댄서들이 방금 찢었다, 그쵸?
네.
뭐야? 자, 오케이. 아무튼 자, 이쪽 한번 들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오, 일단 이쪽은 분홍신이 되게 많이 나왔고, 그리고 voicemail이 나왔어요. 그리고 여기 되게 특이한 거 많이 나왔는데? 잠시만. 양갈래 꽤 어울리잖아. 자, 한 번만 더. 아, 여기 그리고 이런 엔딩 가이드 버전이 나왔네요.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. 자, 하나만 더 받아볼까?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북림 노래도 나오고요. 여기 레드퀸도 나왔어요. 뭘 다 우리 밴드가 악보가 없을 것 같은데, 우리 밴드의 의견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, 자, 마스터 가능하신 거 있어요? 가능하다고? 우리 승우 오빠의 의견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오빠, 분홍신 가능해? 가능하다고? 근데 나는 어머 어머 어머, 나 지금 진짜 소름 돋았어. 와우, 분홍신 돼? 나만 안 되는 거야? 저 근데 진짜로 안무 다 까먹었거든요, 여러분. 앵앵콜이니까. 너만 빼고 다 된다고? 난 진짜로 내가 외우고 있겠지, 브릿지를?
외우고 있기를. 가보자!